안녕하세요. 저는 가장 쓸모없음을 가장 쓸모있음으로 만드는 모어댄의 최이현입니다. 명품 브랜드에서 쓰는 가죽들보다 네 배 이상 비싼 게 자동차 가죽이거든요. 더운 여름날 뜨거운 열기를 견뎌야 되고 수만 번의 이제 마찰을 견뎌야 되기도 하는 가죽이다 보니까 사실은 상태 자체가 워낙에 좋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버리고 있었을 뿐이죠. 이거를 활용해서 제품을 만들면은 당연히 멋진 제품이 나올 수 있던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있는 제품들은 이제 자동차에서 재활용되지 않고 버려지는 가죽 시트, 안전벨트, 에어백을 활용해서 가방, 신발, 지갑 등 패션 액세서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가죽을 모아서 제품을 만든다. 가죽을 받아오지만 그게 다 버려지는 가죽이다 보니까 제품으로 만드는 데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가죽에 오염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가죽에 상처가 나 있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이제 재가공을 시켜줘야 되는데, 수거를 하면 이제 세척하는 과정, 세척을 하면은 이제 건조를 시키는 과정, 사이즈별, 패턴별, 색상별 분류를 해주고 제작까지 하는 총 여섯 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소재 연구 개발만 사백오십 일 정도 노력을 해서 탄생을 했거든요. 노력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영국에서 유학을 할 때 자동차가 하나 있었어요. 이십 년 넘은 차. 간밤에 뺑소니를 당했어요. 누군가 치고 도망갔는데 이게 파손이 상당히 심해서 수리가 불가능하다 해서 폐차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추억을 간직하고 싶은데 사진만으로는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늘 안고 있던 의자를 뜯어왔는데 자동차에서 유일하게 재활용되지 않는 소재 중에 하나더라고요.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이 좋은 것들이 재활용이 안 된다니까. 그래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그래서 고민을 하면서 나온 저희 사업 아이템입니다. 작은 경험에서 시작을 했죠. 처음에 가죽을 모으기 위해서 폐차장을 찾아갔는데 수상하게 여기고 쫓겨난 게 대부분이었죠. 한 일 년 정도 다녔던 것 같아요. 계속 꾸준히 하니까 폐차장에서도 이제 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저희가 그 가죽을 수거를 하면은 매립 폐기물에 대한 비용을 절감을 할 수가 있고, 저희 모어댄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가죽을 안정적으로 수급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개발에 이제 집중을 했었을 때인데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좀 많이 힘들어했죠. 이게 회사는 돈을 벌어야 되는데 우리 개발만 해서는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이제 물음표가 생겼는데, 이 아이템에 대한 검증을 한번 받아보자. 도전 K 스타트업을 이제 나가게 되었었습니다. 예선 탈락을 했으면 상당히 큰 좌절을 했을 텐데 다행히 파이널 무대까지 가가지고 좋은 평가를 받고 또 시청자분들한테 많이 격려를 받았고 파급력이 하나둘씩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브랜드 파워가 어느 정도 생겼다는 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또 originality를 가져갈 수 있다는 점에서 대회 후에 얻게 된 부가적인 혜택이었죠. 패션쇼에서 가방이 소개가 되는 것은 상당히 어렵거든요. 전 세계에 소개가 되는 그 가능성에 대해서 확인을 받은 그러한 자리였던 것 같아요. 수출은 십오 개국 정도에 하고 있어요. 프랑스, 영국, 스페인, 포르투갈, 주요 국가가 이제 독일, 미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하반기에는 독일과 미국에 이제 오프라인 매장 오픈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 힘쓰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 쓰레기.
이 년 정도 준비했습니다. 이제 그린 팩토리를 계획을 하고 계속해서 준비 중인데 그 공장이 좀 특별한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제 세척에 가장 필요한 물은 이제 빗물을 받아서 사용을 하고, 전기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제 태양열을 활용해서 자체 생산을 하고 생태적인 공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 팩토리로 누구나 다 와서 보고 갈 수 있게끔 배울 수 있는 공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모어댄의 최종권은 원단에 있습니다. 이제 프라다나 엠씨엠, 투미까지 그 모든 회사가 경쟁사가 아니라 저희 고객사로 만드는 것이 저희의 최종 목표입니다. 그래서 업사이클링 가죽을 활용해서 제품을 만들 수 있게 하는 것, 그래서 모어댄을 통해서 많은 회사들이 환경적인 제품을 생산하게 하는 것, 이것이 최종 목표입니다. 꾸준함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단순하거든요. 그냥 쓰레기를 재활용하는 근데 이게 저희가 아직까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인정을 받게 된 거는 획기적인 아이디어보다는 어떤 꾸준함, 꾸준한 노력, 제품 개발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꾸준히 step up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